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화초랑 사는 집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기 남사 들꽃 농원이에요. 제가 오늘이 구 일 이제 화요일입니다. 아, 그래서 영상을 이제 오늘 찍어가면 내일 십 일에 영상이 아침에 업로드가 됩니다. 오늘 뭐 꽃이 무지하게 많이 들어왔어요. 새로운 신상꽃들이 많이 들어와서 이제 오늘 영상을 찍고 내일 아침에 업로드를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 십 일에 업로드를 하면 십일 일부터 연휴가 시작이 되잖아요. 물론 이곳도 들꽃농원 역시도 이제 저기 명절 연휴에 어, 휴-, 계속 영업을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꽃 보시고 오시라고 자 지금 미리 영상을 찍습니다. 그리고 저기 그 택배 이제 사장님하고 얘기가 됐어요. 그래가지고 택배를 이제 하시기는 하실 건데 지금은 명절이래요. 명절이에요. 명절이라 지금 한창 택배 뭐 물량 밀리고 할 때라서 명절 끝난 다음부터 택배 주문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제 이 꽃들 눈에 담아 두셨다가 찜 딱 해놓으셨다가 명절이 끝나면은 이제 택배 주문하시면 되겠어요. 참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택배를 원하셨는데 정말 이 꽃들은 택배가 좀 약간 어려운 듯한 문제가 있어요. 이 다육이나 그런 아이들처럼 이게 이렇게 포장하기가 다육이처럼 쉽지가 않아요. 물론 다육이도 쉬운 건 아니지만 그래도 이 꽃이 피는 식물이고 그래서 포장하기가 상당히 좀 어려운 애로점이 많다고 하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거 택배를 받으셨어도 이제 꽃을 잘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 아들 뭐 좀 꽃이 좀 이렇게 망가졌다 하더라도 꽃대 다시 꽃대를 잘라주면 다시 또 꽃이 나오고, 또 가지가 약간 상했어도 가지 잘라주면 또 새로 나오는 그런 아주 그냥 그 뭐지 생명력 강한 그런 야생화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런 거는 조금 감안하시고 꽃이 약간 상했다고 해도 서운해하지 마시고 사장님한테 저기 저기 투정 부리시면 안 됩니다. <laughs> 사장님 정말 사장님이 이 택배 하시기 위해서 저기 인원을 한 분을 더 추가를 하셨어요. 그분이 이제 따로 택배 전, 전담으로 하시는, 이제 포장 전담 하시는 분을 또 한 분을 또 새로 또 이렇게 <laughs> 인원을 추가하셨기 때문에 그 사장님의 고초를 좀 여러분들도 생각을 해주셔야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특별히 또 제 구독자님들께서 저기 지방에 계시는 분들이 많아서 아쉬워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이제 사장님께서 특별히 택배를 이제 시작을 하신다고 합니다. 자, 우선 예쁜 아르메니아라고 하는 이거 저기 너도부추부터 보겠습니다. 너도부터, 너도부추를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 이 핑크 컬러하고 화이트 컬러도 있어요. 근데 오늘 이제 이게 뭐 물건이 무지하게 농장에서 많이 실어 오셨어요. 이게 평택에 농장이 따로 있으시니까.
그러니까는 뭐 다른 데 너도부치 같은 경우에 보면은 키가 크고 그렇잖아요. 근데 이 아이들은 농장에서 월동을 한 상태라 아직 키가 많이 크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짱짱한 거예요. 탄탄하고 아이들이. 그래도 지금 이 꽃 피운 거 보세요. 이 진짜 월동하면서도 이렇게 키, 키도 많이 안 크지만은 이렇게 꽃 피우는 거 보면은 참 너무너무 신통합니다. 신통방통하죠. 아르메니아도 기본 풀분에 이천오백 원이네요. 그리고 여기 눈꽃이라고 부르는, 자, 이렇게 꽃몽울들 하얗게 다 달고 있죠. 와, 여기 꽃 이렇게 좀 핀 아이도 있어요. 지금 이제 이 아이들도 큰 아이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아이들은 키 자그마해요. 키 자그마하고 아주 탄탄하게 이렇게 기본 포트에 있어요. 요 눈꽃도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이 꽃은 주황뱀무라고 하는 꽃이죠. 참 아름답고 사랑스러운 아이예요. 이게 정말 주황색이에요. 말 그대로 주황색. 요 뱀무가 또 노란 꽃 피는 아이도 있어요. 근데 지금 나와 있는 아이는 주황뱀무입니다. 요 아이 한 두 개, 세 개 이렇게, 어, 같이 합식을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 놓으니까 참 예쁘더라고요. 물론 이제 작은 야생화 화분, 작은 데서 이렇게 작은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하나만 심어놔도 참 아름다운 아이예요. 아, 이것도 기본 포트 이천오백 원이고요. 이거 굉장히 많이 들어와 있죠. 지금 이 뱀무들이 지금 한창 아름다울 때입니다. 아이고, 예쁘죠? 화이트의 예쁜 아주 여리여리한 꽃을 요렇게 달고 있는 아이가 요거 흰가고소 앵초입니다. 앵초과 아이들이 꽃이 예쁘죠? 자, 가녀리고 작으면서도 아기자기하게 그렇게 예쁜 꽃을 가진 흰 가고소 앵초. 어, 제가 알기로는 이 가고소들이 흰 가고소도 있고 노란 가고소도 있고 또 분홍 가고소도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네, 지금 요 아이는 흰 가고소고, 아, 이쪽으로 보니까 요거는 노란 가고소, 노란 가고소예요. 지금 요 아이는 흰 가고소처럼 꽃이 많이 피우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꽃몽을 물고 있죠. 이제 금방 요거 집에 데려가셔서 뭐 베란다에 두시면 금방 꽃을, 노란 꽃을 예쁘게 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는 노란 가고소하고 흰 가고소만 아직은 나와 있습니다. 분홍 가고소는 아직 안 나왔네요. 자, 두 아이 다 이천오백 원씩 한 포트에, 기본 포트예요. 한 포트에 이천오백 원씩 판매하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옆에 보니까 이제 베로니카, 제가 저번에도 이 베로니카를 보여드렸어요. 어, 제 개인적으로 굉장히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어, 이 베로니카를 들꽃농원에서도 보여드렸고, 어, 엊그저께는 저기 양재에서도 이 베로니카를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 베로니카가 그 양재에서 보여드린 아이들은 이 초록초록 연두연두한 아이들이었죠. 근데 요 지금 들꽃농원에 나와 있는 이 베로니카는 이 붉은 빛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이 들꽃농원 농원 농장에서 이 아이들이 햇빛 잔뜩 받고 탄탄하게 자란 아이들이죠. 그래서 지금 요 끝마다 이게 좀 잘 안 보이시겠지만은 요 끝마다 지금 꽃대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아직 꽃은 안 피고 있는 아이들이 많지만 요 끝에 몽글몽글한 거 이런 거 다 꽃대예요. 이제 꽃이 이제 요렇게 청보라 컬러로 요렇게 예쁜 작은 아기자기한 꽃들이 이제 한가득 피워줄 거예요. 이 아이는 지금 꽃 피울랑말랑 하고 있네. <laughs> 꽃 핀 아이도 몇 있고. 자, 요 베로니카도 이제 이천오백 원이에요. 기본 포트. 제가 청아지손이 그 작은 포트에 들어있는 아이 사천 원에 보여드렸습니다. 그런데 작년 봄에 제가 데려갔던 아이가 이렇게 큰 아이였어요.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입니다. 확실히 가격이 그 사천 원짜리보다 지금 두 배예요. 이 아이는 팔천 원인데 확실히 다릅니다. 이렇게 와, 더 튼튼해 보이고 안에 새싹 나오는 거 보세요. 근데 <laughs> 제가 아쉽게도 작년에 이 청아지손이를 보내가지고 이 청아지손이를 아유 저도 조금 삼월달 돼서 데려가려고요. 또 그리고 이번에는 분갈이 일루절로 많이 안 옮기고 그냥 분갈이 한번 하면은 제 집에서 그냥 그대로 살게 하려고요. <laughs> 너무 불쌍해가지고 아이고 제가 주책이 없는 거죠. 분갈이 한번 했으면 됐지. 그냥 화분 이쁜 화분 찾느라고 여기다 옮기고 저기다 옮기고 그래가지고 얘가 몸살에 그냥 떠났지 뭐예요. 자, 그리고 여기 보니까 뉴질랜드 쥐손이라고 있어요. 이거, 이거 만 오천 원? 아니 오천 원이야. 만 오, 만 오천 원이네. 이거는 고향이 뉴질랜드인가? 왜 뉴질랜드 쥐손이라고 했을까요? 이것도 이제 크기는 이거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이에요. 그런데 약간 흑빛이 돕니다. 이 청아지손은 초록초록한데 이 아이는 약간 흑빛이 돌아요. 탄탄해 보이기는 하네요. 이게 좀 가무잡잡한 이런 컬러를 가진 애들이 좀 <laughs> 튼튼해 보이죠. 자, 뉴질랜드 쥐손이도 아 근데 뭐 이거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만 오천 원이에요. 청아지손이 두 배네. 아, 이거 몸값 거한 뉴질랜드 쥐손이네요. 지금 이 아이는 꽃은 아직 안 왔어요. 꽃이 오지는 않았지만 지금 뭐 건강하게 이제 곧 꽃을 피워줄 예정이죠. 이 아이가 장백패랭이라고 하는 아이예요. 요거는 이제 흰색이네요. 이 장백패랭이도 흰색도 있고 또 그 퍼플, 연한 퍼플 그런 컬러도 있더라고요. 근데 아직 지금은 여기 이제 흰색만 나와 있습니다. 아, 이것도 기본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아주 짱짱하죠? <laughs> 농장에서 월동을 다 한 아이들입니다. 이런 패랭이 종류 월동 무조건 되는 아이죠. 자, 패랭이도 이천오백 원. 아, 여기 또 장백패랭이가 이쪽에는 이제 분홍색이 있네요. 이게 연한 퍼플 비슷한 그런 분홍이에요. 자, 어러 장백패랭이 여기 분홍색. 이 아이도 이천오백 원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또 빨강색, 빨강색도 있고, 그러니까는 화이트, 레드, 핑크 이렇게 세 가지 컬러가 있습니다. 어, 장백패랭이 이제 세 가지 컬러가 있고 요 세 가지 아이 다 똑같이 가격은 이천오백 원 동일합니다.
어, 요 아이는 이제 붓꽃 종류예요. 이름이 청매화 붓꽃이라고 하는데, 아, 요 아이는 삼천 원입니다. 근데 이 지금 누런 잎이 있다는 건 이게 월동을 했다는 얘기죠. 월동을 한 관계로 이제 이거는 지난해 묵은 잎이고 이쪽에 지금 새 잎이 이렇게 나왔어요. 새 순이 나와서 이렇게 자라는데, 저도 작년에 이 붓꽃 종류를, 어, 두 가지를 데려갔는데, 저, 제가 처음 모르고서 이 붓꽃이 그냥 물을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몰라가지고 물을 너무 많이 줬나 여름에, 어쨌든 그 장마 때 어쨌든 이 붓꽃을 보냈습니다. 그래갖고 저 붓꽃을 이제는 안 키우려고 하는데, 또 어떤 이웃님들 얘기 들어보면 이 붓꽃이 참 키우기가 쉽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왜 보냈는지 모르겠습니다. 아직까지 저도 이제 실력이 부족한 관계로. <laughs> 청매화 붓꽃, 아주 이게 퍼플 컬러예요. 퍼플 컬러로 꽃이 아주 아기자기하게 피는 그런 아이입니다. 이건 삼천 원이에요. 그리고 토플, 토플 저번에도 제가 미니 토플을 보여드렸습니다. 근데 이렇게 요거는 노랑 미니 토플이래요. 이거는 이제 옐로우 컬러로 꽃이 피나 봅니다. 노랑 미니 토플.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작은 야생화 화분에다가 이렇게 심어서 키우면 예쁠 것 같아요. 이제 일반 토플은 키가 큰 아이인데 이 아이는 이제 미니라고 해서, 어, 키 작게 나지막하게 키우면, 어, 그렇게 키우면 예쁠 그럴 노랑 미니 토플은 또 이천오백 원이네요. 자, 요 아이는 동국이죠. 분홍 동국. 아, 꽃이 저번보다 많이 폈습니다. 자, 꽃몽울도 요렇게 아주 많이 꽃몽울도 달고 있어요. 아직 뭐 꽃 안 핀 아이들도 있기는 있지만 거의가 다 이렇게 꽃몽울 다 올라오고 지금은 뭐 꽃대가 다 와서 이렇게 꽃이 다 피어 있습니다. 이 분홍 동국도 어, 기본 포트, 아, 잘 안 보이네. 이천오백 원이에요. <laughs> 이 꽃이 무엇인지 아시는 분은 아실 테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시겠죠. 크리스마스 로즈예요. 자, 크리스마스 로즈. 이 크리스마스 로즈가 항상 이렇게 고개를 이렇게 다 떨구고 있어갖고 꽃을 제대로 예쁜 모습을 보여드린 적이 별로 없습니다. 요 아이는 고개를 바짝 세우고 있어요. 야, 요렇게 예쁜 아이인데 이 고개를 내리고 있어가지고 얼굴을 제대로 못 봤는데, 자, 오늘은 그런데 중요한 거, 지금 이 크리스마스 로즈가 거의 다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있습니다. 다른 화원에서도 보면은. 그런데 지금 이 십오 센티미터짜리 풀분에 들어있는 건 같아요. 그런데 이곳에서는 가격을 보세요. 이만 원입니다. 제가 다른 화원에서는 거의 이 크리스마스 로즈 그 이만 사천 원쯤에 판매하는 걸 저는 알고 있어요. 여러 군데서 봤지만. 근데 이 들꽃농원에서는 이만 원에 판매를 하십니다. 이 화이트 컬러 있고 또 이렇게 요, 여기 요, 요 고개 또 다 숙이고 있어갖고 얘들은 이렇게 퍼플, 붉은 퍼플 컬러도 있습니다. 두 가지 컬러가 나와 있는데 어쨌든 이 이 들꽃농원은 사장님이 그만큼 마진을 덜 남기시는 거예요. 물론 농장을 하시지만 이런 크리스마스 로즈 이런 아이들은 취급을 안 하세요. 그러니까 야생화들 전문으로 취급을 농장을 하시는데, 이 크리스마스 로즈나 이 관엽들 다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사장님께서도 따로 떼오시, 떼오시는 거겠죠. 그런데도 <laughs> 가격을 이렇게 저렴하게, 그러니까는 이제 뭐 관엽이나 이런 아이들은 사장님이 마진 별로 없이 그냥 이제 어떤 서비스 차원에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이렇게 저렴한 가격으로 해드리는 겁니다. 자, 크리스마스 로즈 사시려면 들꽃농원으로 오셔요. <laughs> 자, 이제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뱀무가 꽃이 화려한 컬러라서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 인사를 드릴게요. 어, 이 영상이 나가고 또 이 부 영상이 또 있습니다. 오늘 뭐 꽃이 새로운 꽃들이 많이 들어왔기 때문에 한꺼번에 다 찍으면 시간이 오래 걸리면 또 여러분들 좀 약간 지루하실까봐 <laughs> 잠깐 쉬었다가 또 이 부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이웃님들 감사합니다. 이 부 영상도 기대해 주시기를 바래요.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